배너 두 분 하겠습니다. 배너 두 분, 김미선님, 여기는요?
김미선,
박금순, 네, 박금숙님 축하드립니다.
박금숙님,
A3요 액자 두 분이요.
A3 액자.
김혜준님, 인천 부평구, 여기 위에다가 여기다 둘게요. 박선자님, 광주, 경기도 광주. 예, 예. 텀블러. 안님.
이연안이요? 연안이도.
네? 여기. 와, 바로 됐다. 바로 드립니다. 여기 지금 계신 분이 미니 응원봉. 양경민님. 주소는 안 쓰시고 여기 포토키링 한 분. 네. 왕시현? 네! 축하드립니다. 여기 바로 웬일이야. 포토카드 6분. 포토카드 6분. 김혜경.
그게 해경이.
광명시. 광명시.
어제 왔다 갔잖아.
예. 김혜경님 축하드립니다. 깜상.
어머!
갔나? 김상민님. 제주.
제주!
남혜진님. 사당동. 이금란. 인천.
금란 언니.
고은주님. 도봉구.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에 A3 포스터. 배명숙님. 신도림. 예.
거기 아니야? 신도림?
박인수님. 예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임석희님. 천안. 천안. 아, 축하드립니다. 예, 이제 끝났습니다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다 택배로 보내드리죠.
예, 저기 지방에, 아니, 못 오시는 분은 택배로 보내드리고, 오실 수 있는 분은 연락 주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
계신 분, 없는 분은 택배로 보내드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